안녕하세요. 다산에듀의 이창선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문에 작용하는 힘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문에 작용하는 힘을 이제 설명하려면은 이제 유체의 전압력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아셔야 되는데, 자, 그림을 이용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유체의 전압력이에요. 자, 여기서 유체의 전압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 유체가 어떠한 평판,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문을 얘기하겠죠. 자, 유체가 어떠한 평판에 작용하는 전체의 압력, 즉 힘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유체의 전압력이라고 하는 것이. 자, 그러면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자, 수면. 자, 수면이에요. 자, 물속에 지금 뭐가 있냐면, 수문이라고 하는 거는 물속에 잠겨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 뭐가 있냐면, 물속에 이러한 평판. 자, 평판이 있다라고, 자, 가정을 할게요. 자, 평판. 자, 평판이 하나가 있고요. 이제 수면과 지금 평행하게 그려진 평판이에요. 근데 이쪽에는, 자, 수면과는 조금 기울어지게, 자, 경사지게, 자, 이건데, 자, 살짝 기울어지게 이렇게 판을 자, 기울여서 예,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두 개의 평판은 같은 면적의 동일한 평판인 겁니다. 동일한 평판. 그때 이 수면으로부터 이 평판의 중심까지, 자, 다시요. 수면으로부터 이 평판의 중심까지의 거리를, 자, 여기 중심이죠, 여기 중심. 중심까지의 이 거리를 뭐로 할 거냐면 H바라고 표현할 거예요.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여기도. 여기가 지금 도심, 중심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바로 뭐가 된다? 예, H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면으로부터 어디까지? 이 평판의 중심까지, 평판의 중심까지의 이 수직거리를 H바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평판의 면적을 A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그 유체, 여기 물이 되겠죠? 이 유체의 비중량을 자, 감마라고 할 거예요. 감마. 그러면 이 왼쪽부터 볼게요. 자, 수면에 평행한 이 평판에 자, 유체가 작용하는 자, 힘이 뭐가 되냐? 자, 힘이 뭐가 되냐? 자, 우리 이런 걸 배웠단 말이에요. 자, 압력은 압력이라고 하는 거는 자, 면적당 가해지는 힘이라고 배웠어요. 그죠? 면적당 가해지는 힘이에요. 그러면 이 식에 의해서 뭐를 알 수가 있냐면은 힘 F는, 가해지는 힘은 압력에다가 바로 면적을 곱한 거예요. F는 PA가 돼요. 그죠? 근데 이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압력은 유체의 비중량에다가 높이를 곱한 거예요. 높이. 수직 높이를 곱한 거예요. 그죠? 그럼 뭐가 된다? 감마 H bar 뭐가 된다? A가 된다는 거죠. 감마 H bar A가 된다. 그러면 이 평판을 이렇게 살짝 기울여도 이 유체의 전압력이 같을까 다를까? 이게 문제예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평판을 기울이게 돼버리면, 자, 정확히, 자, 이쪽에 해당하는 이 부분의 체적이죠. 체적. 체적과 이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의 체적이 어때요? 서로 같아요. 그죠? 자, 체적이 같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부분은 서로 뭐가 된다? 상쇄가 돼요. 상쇄. 무게가 상쇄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이 평판이 수면과 평행하든 이렇게 기울어져 있든 뭐하다고요? 바로 유체의 전압력 있죠? 유체의 전압력은 똑같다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아요. 유체의 전압력은 뭐가 된다? 바로 감마 H bar A가 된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이 수문 같은 경우에는 수문은, 자, 수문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자, 이 부분이 힌지예요. 힌지. 힌지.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수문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힌지. 힌지인데 요 각도를 갖다가, 자, 세타라고 했을 때, 잘 보세요. 자, 수면에서 이 수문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지금 얼마라고 했어요? H bar라고 했어요. 그죠? 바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수면에서 수문의 중심까지의, 자, 수면에서 수문의 중심까지의, 자, 경사 길이. 이 경사 길이를 y bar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서 뭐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이 길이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경사 길이를 y bar라고 한다면 그때 이 y bar가 얼마냐? y bar는 삼각비에 의해서 바로 h bar 곱하기 뭐가 된다? 바로 사인 세타가 된다는 거예요. Y bar는, 아, h bar죠, h bar. 다시요. 다시 설명할게요. 다시요. H bar죠, h bar. H bar라는 것이 바로 Y bar 곱하기 뭐가 된다? 사인 세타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수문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을 때, 뭐 평행할 때는 상관없어요. 그냥 요걸 쓰시면 돼요. 평행할 때는. 그쵸? 근데 기울어져 있을 때는 이렇게 쓴다. 그래서 요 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감마 비중량 곱하기 H바 대신에 Y바 곱하기 사인 세타, 여기에다가 수문의 면적을 곱해라. 이게 바로 유체의 전압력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평행하든 수면과 평행하든 기울어져 있든 바로 유체의 전압력은 뭐하다? 서로 똑같다. 요거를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작용점의 깊이입니다. 작용점. 자, 작용점이라는 게 뭐냐? 자, 보세요. 작용점의 깊이. 작용점의 깊이예요. 그럼 여기서 작용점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아까 설명드렸듯이 자, 지금 여기 안에 지금 물이라는 유체가 있잖아요. 그 유체가 이 수문에 어떠한 힘을 가할 건데 그럼 그 힘이 실질적으로 어디에 힘이 가하냐? 여기 자, 수문의 중심에서 힘을 가할까요? 아니란 얘기예요. 중심에 가하는 것이 아니라 수문보다, 이 수문의 중심이 있죠? 수문의 중심보다 약간 밑에 있죠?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실질적으로 유체의 전압력이 여기서 작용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작용점, 이 작용점의 깊이를 지금 말하는 거죠. 작용점의 깊이, 요 길이, 깊이니까 여기죠, 요 길이. 요 길이. 아시겠죠? 수문의 중심이 아니에요. 수문의 중심에서 작용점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라고요? 수문의 중심보다 아랫부분, 아랫부분에서 이 작용점, 전압력이 여기서 작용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 작용점의 깊이를 구하는 공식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보세요. 자, 작용점의 깊이 YF. 자, 작용점의 깊이예요. YF는 자, 뭐랑 더하는 거냐? Y바 플러스 A 곱하기 Y바 분의 자, IG가 돼요. IG. 근데 여기서 이 IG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단면 2차 모멘트라고 해서 수문의 그 모양이 직사각형 모양이라고 한다면 자, 다시요. Y바 플러스 A 곱하기 Y바 분의 자, 여기 이게 뭐라고요? 수문의 면적이, 수문의 모양이 직사각형 모양이면 요 모멘트 값이 12분의 BH의 세제곱이 돼요. 어떨 때라고요? 수문의 모양이 어떤 모양일 때? 예, 직사각형 모양일 때. 직사각형. 자, 그런데 시험에 이게 나올 때가 있었어요. 자, 수문의 모양이 삼각형일 때. 자, 수문의 모양이 삼각형일 때는, 삼각형일 경우에는 자, 요 2차 평면, 자, 단면의 2차 모멘트 IG가 얼마냐면 그때는 36분의 BH 세제곱이에요. 이걸 적용시켜 주셔야 돼요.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수문의 모양이 사각형이면은 12분의 BH 세제곱이고요. 수문의 모양이 삼각형인 경우에는 36분의 BH 세제곱을 적용시켜 주는 거예요. 자, 그때 여기서 의미하는 값들이 뭔지 하나씩 볼게요.
자, 여기 Y바. Y바라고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죠. Y바는 수면에서 수문의 중심까지의 뭐다? 경사진 길이, 경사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경사 길이에요. 이게 바로 Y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A는 수문의 면적이고요. 수문의 면적. 그 다음에 B는 수문의 폭, H는 수문의 높이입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B가 수문의 폭이에요. H가 수문의 높이입니다. 예, 그래서 작용점의 깊이 구하는 이 공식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공식. 이거 계산 문제로 나와요. 계산 문제로. 그래서 중요한 것은 작용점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에 있다? 수문의 중심보다 아랫부분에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세 번째 어떤 상황이 나오냐? 수문을 개방 시에 필요한 힘이에요. 자, 수문 개방 시에 자, 필요한 힘이다. 자, 필요한 힘이다. 자, 이게 뭐냐면, 자, 수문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 지금 수면. 자, 수면이 지금 이렇게 있어요. 수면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만큼 경사지게 이렇게 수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이게 이제 힌지. 여기 힌지가 되고요. 세타만큼 길어지게 이렇게 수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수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수문의 중심이 어디예요? 도심. 수문의 중심이 지금 이쪽이에요, 여기. 이쪽. 그러면 지금 여기는 뭐가 있어요? 여기 물. 자, 유체. 자, 물이라는 유체가 이렇게 있고요. 그럼 이 물이 이 수문에 이렇게 힘을 가하겠죠. 그렇죠? 수문을 막 밀어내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죠? 밀어내요. 그러면 이 수문은 밀려내지 않기 위해서 힘을 또 가해야 될 거예요. 그죠? 밀려나면 물이 다 빠지니까. 수문이 열리지 않기 위해서 수문도 나름대로의 힘을 줄 거고, 이 유체도 이 수문을 막 밀어낼 거란 말이죠. 그죠? 그러면 둘 중에 힘이 더 센 쪽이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체의 전압력이 크면 수문이 이렇게 열려버리는 거고, 반대로 이 수문이 버티는 힘이 더 크면 이 문은 닫혀 있는 거예요. 그죠? 그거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유체의 전압력이 작용하는 데가 어디라고요? 이건 중심이에요, 중심. 작용점은 어디? 여기에요, 여기. 이게 작용점이에요, 작용점. 작용점. 그럼 여기서 바로 유체의 전압력이 F2라고 하는 전압력이 여기서 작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자, 길이를 볼게요. 길이. 자, 길이를 볼 텐데, 자, 여기 작용점에서 있죠? 작용점. 힌지에서 이 작용점까지의 요 거리 있죠? 이 거리를, 요 거리를 자, L2라고 할게요. L2. L2. 그 다음에 자, 힌지에서 자, 수문. 자, 수문에 작용하는 힘이 있어요. 수문. 수문에서 작용하는 힘 어디냐? 힌지에서 수문의 끝점. 예, 여기에서 끝지점에서 바로 수문에 작용하는 힘이 F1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힌지에서 어디까지? 예, 수문 끝까지, 여기까지, 그러니까 F1까지의 요 길이가 L1이 된다라는 거죠. L1. 자, 그럼 여기서 이런 거예요. 자, 힘이라고 하는 게 힘의 모멘트. 자, 모멘트. 자, 모멘트인데 지금 여기서 보세요. 유체에 의한 전압력. 유체에 의한 전압력에서 모멘트의 값이 얼마냐? 바로 자, 힘 곱하기 뭐냐? 거리입니다. 거리. F2 곱하기 L2예요. 그럼 여기는 수문에 작용하는 힘에 의한 모멘트는 F1 곱하기 뭐가 된다? L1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F1 곱하기 L1 모멘트가, 여기는 F2 곱하기 L2가 돼요. 그러면 이 두 개의 모멘트가 모멘트 값이 뭐하면 같으면 뭐가 된다? 바로 균형을 이룬다는 얘기죠. 두 개의 힘이 모멘트가 자, 같아지면 이 수문이 뭐다? 예, 균형을 이룬다는 거예요. 둘 중에 한쪽이 더 커지면 이 균형이 깨지겠죠. 그죠? 그래서 최소한 이 수문이 이 유체를 버티려면 어떠한 힘이 필요하냐? 바로 F1 곱하기 L1은 F2 곱하기 L2가 예, 이렇게 성립을 한다는 거예요. 최소한의 힘이 최소한의 힘. 그죠? 이 수문을 개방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힘을 이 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F1 곱하기 L1은 F2 곱하기 L2가 같을 때 바로 이 수문은 균형을 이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체의 전압력 구하는 공식, 그리고 작용점의 깊이를 구하는 공식, 그리고 수문 개방 시에 필요한 힘, 바로 모멘트 F1 곱하기 L1은 F2 곱하기 L2다. 자, 이 정도를 알고 계시면 수문에 작용하는 힘에 대한 문제는 전부 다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